자, 이강인 오늘 이제 왼쪽 윙으로 많이 나온다.
그러네, 이제 윙으로 나오네.
제가 이강인입니다.
그렇습니다.
피파 십구 하려면 플스가 있어야 하나요? 아니요, 저희는 피씨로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있어도 되고요, 엑스박스가 있어도 됩니다. 대신에 컴퓨터로 하시려면 사양이 좀 좋아야 할 거예요.
맞아요. 고마워요, 델프 아저씨. 아,
어? 델프가 너 끝나고 나무래.
나?
어.
싫어.
아, 그래?
나보다 능력치 높던가 꼽으면.
어, <laughs> 야, 어린 게, 야, 너 근본 진짜.
<laughs>
야, 우리, 우리 현실 강인이면 근본 그 자체인데 넌 왜 그러냐?
야, 칠십구 다리가 지금 어디서 팔십칠한테 왜 뭐라 그래?
그렇지, 그렇지. 현실 세계는 냉정한 법이지.
오케이. 아, 패스 지렸다.
어, 좋아.
까비. 오, 지렸어, 지렸어. 혹시 크로스 할 수 있나?
바로 때려.
아.
아, 저런.
오, 도스트가 선발이야.
도스트 계속 나오네.
컵대회라 그런가 봐.
그러게. 강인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주면, 어? 왜 네가 봐도? 다시 한번. 아, 왜 자꾸 니네가 봐도?
샷도.
오케이. 까비.
까비.
스위치 피파도 할만합니까? 닌텐도 스위치도 하나 진짜 사고 싶긴 한데 기회 되면.
스위치를, 아, 스위치를 비싸잖아.
음. 삼십오만 원인가 그렇더라.
어어?
어, 왜 자빠져지 혼자?
그니까 상대, 상대 뭔 팀이냐? 처, 처음 보는 팀이에요?
뭐 세군다 비 이런 데서 올라온 애들 아니야?
음.
<laughs>
응? 음.
막 저 이부 리그 이름이 뭐더라? 막 프리메라리가 뭐 세군다 뭐시기 막 이러던데.
음, 몰라. 오, 좋아. 뭐 잘 뿌려줘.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헤딩.
빵!
아, 너무 깔끔하다 진짜.
어, 좋았다 진짜. 삼십이 강 딸이들에게는 우리가 비빌 수 없지.
그럼요. 오, 좋아. 해, 난 접기장인. 아.
어. <laughs> 내 놈의 척추를 접어버리겠다. 이렇게!
어?
아까비.
어?
이렇게! 오케이, 성공.
오. 피파 몇 년 차예요? 저는 피파 온라인만 따지면은 원, 원부터 했기 때문에
전 이천십칠 년에 처음 시작했습니다.
초삼, 십이 년 차다, 십이 년 차.
이천십칠 년에 시작해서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냐, 제법?
맞아. 오, 트래핑 지렸고. 한번 이렇게 접고.
찔러주면, 아. 오, 강인아. 그래. 아, 강인 좋아.
오, 와우!
어! 어, 들어가는 줄.
<laughs> 진짜 탐욕의 끝이었다.
<laughs> 진짜. 내가 만약에 이강인 동료였으면 옆에서 한 대 때렸다.
<laughs>
제발.
아니지. 레알 마드리드의 칠 번이 누구였어?
호날두.
미안합니다.
큐 앤 에이 생방으로 해주세요. 큐 앤 에이.
와!
오! 오, 자, 골대 온라인 진짜.
아하! 이거 골대 진짜 골대 개 많이 맞는 것 같아, 피파 십구.
맞아. 골대 온라인, 골대 온라인 하셨잖아요, 옛날에?
음.
골대 십구입니다.
삼십이 강이니까 한 골 더 넣고 나가자.
뭐? 삼십이 강인? 재밌었지. 솔직히 재밌었잖아. 피식했지. 인정해라 빨리. 야, 추하다. 이렇게 인정 안 하는 모습 보기 싫습니다. 저는. 저는 빨리빨리 인정하는 사람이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호.
오. 들어간다. 일로 일로. 그렇지. 너도 한 번 더 이렇게 크로스 올리면, 아,
뒤로 cutback 컷. 음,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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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back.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어, 바로 때려.
아, 오, <laughs> 뭐야?
오, <laughs> 너무 길어. 야, <laughs> 와, 너무 길어.
어, 개 길었어, 개 길었어. <laughs>
너 이 자식 나한테 달리면서 공 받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니. 강인아, 강인아 준비해라.
좋아, 좋아, 좋아.
강인아 달릴 준비해라.
출발. 어?
아직이야, 아직이야, 강인아.
오.
이렇게.
어, 어. 살짝 이상한데?
오, 돌파 시도는 좋았어.
오케이.
지가 몇인 줄 아나. 아야.
혹시 오픈 채팅 있나요? 오픈 채팅이 뭐예요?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플러스 친구는 있습니다.
아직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뭐라 검색해야 되더라? 질남이었나?
축지큰가 질남이, 질남일 거야 아마. 어.
까비.
아스날 십 연승 할 것 같아요?
그럼요.
솔직히 나는 약간 이제는 좀 진다는 게 어떤 건지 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응.
패배가 뭐지? 그런 게 있었나? 어, 뭐야, 들어간 줄?
오, 뭐야? 오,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어, 역구물이네.
우리도 나가자.
그래. 솔직히 뭐 후, 후에 어디요? 저, 저런 팀한테 레알이 질 수가 있어? 근데 요즘에 좀 못하긴 하더라 레알. 지크님 감기 걸렸을 때 목소리 들려주세요.
이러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고 하면?
안녕 구독자 여러분. 아니, 이 목소리 아니야.
오, 삼 대 영으로 이겼어. 어우, 노. 뭐지? 강인이를 안 쓴다고?
그러게.
강인이를 안 쓰고 발베르데를 쓴다? 오, 이겼네.
어, 이겼네. 할 말 없다.
할 말 없다.
어. 아, 챔피언스.
베식타스. 아, 또 중요 경기에도 뽑으려고 또.
그러네. 그래, 챔스를 뛰어야지.
감독이 좀 그게 있, 유도리가 있네.
음, 유도리가 있어. 바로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나도 바로 이렇게. 그리고 너도 바로 그렇게.
때리면 오호!
와, 완벽, 완벽.
와, 원더골.
진짜.
원더골이었다 진짜.
진짜로. 축지님 후원 어떻게 해요?
느낌표 후원이라고 채팅창에 쳐보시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
와따, 지린다잉. 똑.
톡. 와.
바로 이렇게 하면 발롱도르. 야, 이강인 발롱도르 받는 거 아니냐 근데 진짜로?
근데 올해 treble 하면 받을 것 같은데.
어어어 맞아 맞아. Oh my god.
얘들아 걱정하지 마.
태클. 어.
걱정하지, 걱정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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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
오, 뭐야, 이 슛이야?
걱정하지 마. 야, 저런 애들이야.
오케이. 강인이 뛴, 뛴다. 좋다. 혼자 할까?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가서 때려. 오! 그렇지! 웬, 오!
오!
타격쟁이 정말.
오!
강인이는 못 말려.
오!
오!
까비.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강인이의 하루.
까비. 얘 뒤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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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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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아따, 아따, 어디서 배웠냐?
<laughs> 어디까지 가?
아, 어디서 배웠냐, 개인기.
오케이, 오케이.
베일이 가르쳐주든?
<laughs> 오호. 야, 잘했다.
어휴.
슛.
아, 까비.
까비.
바로 달려가, 바로 달려가. 이렇게.
어? 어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야, 뺏었잖아, 공.
잘했어.
응, 그래. 여기. 뭐야, 왜 얘가 봐도? 건방진 코바시치.
<laughs>
응, 네가 월드컵에서 뭐 좀 하면 달라질 것 같냐? 달라지지. 미안합니다. 응, 제가 또 괜한 소리를.
나와, 나와! 십일 번 나와!
수비, 얍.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좋아요.
너 강인이랑 이카르디가 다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젊은 놈들 코바시치였네.
이카르디가 아니었네. 코바치치였네.
코바시치 뭐 하네. 잘하네.
하네, 하네. 잘하네.
아, 그러네.
잘하네.
전반에 삼 대 영 만들어 놓고 나가자.
아, 그래?
어.
오케이.
저기 벵거러브 또 있다.
바그너러브라고.
<laughs> 아, 벵거러브나 바그너러브나.
아, 반칙이라니.
저런.
오케이. 무각 슛 할 줄 알았지? 어? <laughs> 패스였음, 패스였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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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아니, 왜 줘, 왜 줘. 아이.
아, 너, 너 골 넣으려고.
<laughs> 와, 이겼다.
전반 끝이거든?
이겼다.
왜냐면 이길 거니까. <laughs>
오, 다음 경기는 비아레알.
오호.
오, 뭐야, 우리 일 등 됐어.
어, 그러네.
어느새 일 등 됐어. 원래 바르셀로나한테 지고 있었는데.
맞아, 맞아.
빨리 엘 클라시코 하고 싶다. 엘 클라시코 언제 하냐? 이번엔 중미롤이네요.
와, 근데 팔십팔이야, 오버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이게. 겨울에 이적하실 건가요? 온지, 온지 반 시즌도 안 됐어요, 여러분.
바르셀로나에서 오면 합니다. <laughs> 근데 바르셀로나에서 오면 합니다. <laughs> 일단 제이는 넣어보고. <laughs>
아, 뭐 제이를 넣어놔. 일단 한 시즌은 뛰어야지.
아, 그런가? 아, 맞아. 우리 treble 해야 돼, 여기서.
어.
함께 해주시는 예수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트위치 팔로우 해주시면은 방송 중에 저희가 닉네임 불러드립니다. 많이 많이. 어, 왜 자꾸, 왜, 왜 자꾸 패스를 저렇게 하는 거야?
아, 왜 자꾸 비켜, 강인아. 강인아 왜 자꾸 흘려.
어?
아, 너는 뭐해? 그럴 수 있지.
긴장, 긴장감 유도를 위해. 너무 쉬운 경기는 스스로 하지 않겠다.
하, 오, 뭐야, 강인이 왜 저래?
이렇게 자식아.
오케이.
이렇게 자식아.
오케이. 아, 뭐, 뭔데?
어, 이카르디 구데기네.
<laughs>
그럼 영상 보시면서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띠링띠링.
띠링띠링이 뭔데? 이제 그걸로 밀고 나가려고?
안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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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별로일 것 같아?
오! 즐남이 예상하는 발롱도르 수상자는 모드리치.
저는 모드리치가 받을 것 같아요.
난 모드리치 아니면 호날두 둘 중에 한 명이겠지.
음, 둘 중에 하나지, 근데 사실상.
와우.
오졌다. 자식아. 여기 이렇게.
여기. 아, 저런. 들어갔다.
와!
골키퍼 품은.
굉장한 슛이었어.
고마워.
정말 내 눈을 의심할 정도지.
설마.
내 눈을 의심할 정도지. 비아레알 잘한다. 역시 레알. 레알의 주일은 비아였던 것인가?
<laughs> 뭔 소리야. 다비드 비야?
어, 역시. 이름에 비아가 들어가면 축구를 잘하네.
오, 좋다. 잘했다. 잘했다. 와, 빠르다. 이겼다.
바로 때려. 아!
아이, 오, 야, 몸싸움.
저 자식 저거.
몸싸움.
반칙 아니야? 어, 이야, 장현수!
오, 오.
장현수 성공. 하, 역시, 어, 아!
성공하면 장현수가 아니지.
아!
오케이. 오?
오! 노노노노노노노노!
오!
오! 역시 장현수는 언, 언럭키 홍명보였던 거야.
아이, 왜 갑자기 또 옛날 지크로 돌아왔지?
옛날 지크는 어떤 지크인데?
헐, 아이.
위트 넘치고 게임 잘하던 지크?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우리 지, 지현, 재현? 지현, 재현 공칠님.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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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야!
와,
패스였어, 패스. 당구할, 당구할 줄 아나, 혹시?
당구 내가 좀 잘하지.
샷도!
와! 크로스! 아, 까비.
아, 이제 탐욕 그만 부려야겠다. 선언합니다.
그래, 적당히 좀 하세요.
선언합니다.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아니야. 탈압박, 탈압박. 거기 줬으면은 패스 끊겼다고. 이럴 때 줘야지. <laughs> 아이, 슛 타이밍이 빨간색 잖아.
빵야!
아이, 뒤로, 뒤로, 그 슛 아니야.
어, 크로스!
오케이.
어, 오, 코너.
오! 트위치로 넘어왔어요.
아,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유튜브보다 넘어왔어요. 트위치로 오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도 어서오세요.
근데 델레알리 세레모, 델레알리 세레모니 어떻게 해요? 손 찢어지겠던데?
델레알리한테 물어, 물어보세요.
아, 여기 줘야지. 이런 오프사이드가 아니네.
이렇게 주려고. 진짜 강인이가 말아먹은 공만 해도 몇 갠지.
아니 아니야, 살렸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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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왜 그래, 왜 그러지? 아이, 에이, 이런 게 바로 <laughs> 바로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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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빵!
뭘 뭘 뭘 뭘 뭘. 무슨 무슨 패스지 이건?
당구 좀 할 줄 아나?
<laughs> 그놈의 그놈의 담화. <laughs>
야, 당구 방송 한번 해?
당구방송 한번 해? 지, 지겠는데? <laughs> 비아레알한테 잠깐만. 너 이, 지금 이걸 보고 월드 클래스로 난이도를 올리자는 얘기가 나와? 오케이, 마지막 기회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어? 아, 아까워서.
감전됐어. 아우.
아, 패스.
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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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와우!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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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크로스 오지게 때린다. 야 크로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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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는 루즈볼 노릴 거임.
아
아, 이번 판 진짜 느그강인데? 느그 심판.
<laughs> 느그들의 대결이네. 피파 십구 사고 싶은데 어떻게 결제하나요?
카드 결제하세요.
마스터카드나 비자카드 있으시면은 네, 해외 결제되는 그 카드.
해외 카드. 자, 어쨌든 우리 또 발렌시아를 상대로 죽을 힘을 다해, 다해서 뛰라는 감독님의 큰 그림이었다.
그렇다. 즐남 영어 하실 줄 아세요? Sure.
<laughs>
Sure. I'm fine, thank you. And you? Do you speak English?
어, 뭐냐, 안개 꼈냐? 홍염인가?
그러게. 뿌였냐 뭐가 이렇게.
자, 어쨌든 친정, 친정팀 상대로 이제 갑니다. 발렌시아 따위 우리가 이깁니다.
어? 발렌시아 비하 발언?
감히 이 인재를 못 알아보고 아스날에게 팔아버린, 사실 우리가 요청하긴 했지만.
요청해달라고 요청 될 때까지 오퍼 <laughs> 저거 넣어놓고 팔았다고 욕하는 심보 무엇?
크로스!
와, 베일 진짜.
오, 페널티킥이네.
그러네.
<laughs> 페널티킥이네.
<laughs> 아싸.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알았어 알았어.
어, 어 뭐야. 아, 피케. 나 줘, 나 줘. 나 이거 슛할래. 아니, 아니, 에이. 나 차게 해주라니까.
아, 저기서 슛, 슛을 한다고?
그럼.
정말 우리 강인이 대단해. 탐욕 많은 월드 클래스야. 공 어디로 줘야 되냐.
오! 하하!
오! 아, 까비. 헤딩이 살짝 아쉬웠다.
오케이, 오케이, 때려라.
이야!
어우, 너무 무각이었고.
탐욕이 많은 선수는 월클이다. 오케이. 잘 새겨 듣겠습니다.
누가 그래요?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탐욕이 많은 선수는 월클이다. 월클이다. 월클, 월클이다.
안 되겠다. 내가 억제기가 되어야겠다. <laughs> 탐욕을 다시는 부리지 못하도록 스스로가 억제기가 된다. 오케이. 자, 미드 오픈합니다. <laughs> 미드 오픈합니다. 뿌뿌.
<laughs> 저희는 피씨, 피씨로 피파 십구 하고 있습니다. 아, 좋다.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탐욕. <laughs> 아데바요르, 아데바요르.
어, 성공. 탐욕 성공. 오케이. 빨리 끝까지 달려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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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이런.
아, 저런.
그래, 그래, 이 정도면 만족한다.
저 정도면은 바나나 껍질 던지기에 충분하다. 나 아데바요르 그 세레모니 거기서 목욕탕 의자 던지는 거 보고 진짜. <laughs> 아니, 바나나 껍데기는 내가 그래 먹다가 뭐 던질 수 있다고 치지만
그거를 왜 가지고 온 것도 참. <laughs> 의자.
목욕탕 의자를 어디서 갖고 와서 던진 거지? 베일 들어가잖아.
알아, 알아, 알아.
그렇지.
여기 들어가잖아.
바로
이강인 들어가잖아. 아이, 그러니까.
오! <laughs> 줄게, 강인아. 강인아 기다려봐. 줄게.
어휴, 어휴, 어휴.
위닝 저희가 다음에 한번 사게 되면은 한번 해볼게요.
출발, 출발, 출발. 여기다. 아, 안 뛰네. 아이.
와, 나도 이렇게 남 탓하면 되는구나. 하나 배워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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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오케이. 그렇지.
<laughs> 야!
와, 이게 뭐지?
저게 뭐야!
골킥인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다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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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싫어. 뛰어 들어가. 그럼 형이 알아서 줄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그 뭐야? 드릴이야?
형, <laughs> 형, 형, 어이쿠.
와이엠씨에이 이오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들 저 오늘 친구 열여섯 명한테 그 즐남 구독하라고 했어요.
와, 진짜요? 진짜 어쩜 저렇게 인싸일 수가 있을까? 인싸인데다가 성격도 좋고 착하고 보나마나 부모님께 효도하고 공부 잘하고 잘생겼을 거야. <laughs> 최고다 최고.
생방 처음 보는데 누가 축지고 누가 지크님인가요?
알아맞혀보세요.
소리야. 얘가 지크고요. 제가 축지입니다. 여기다. 때려라! 오, 뭐야.
오! 빵이야!
와우! 까비.
까비. 나는 탐욕 부리지 말래.
누가?
시청자분들이 너한테 몰아주래.
오케이. 오케이. 아, 난 탐욕 부려도 된대?
어.
오케이, 오케이.
안 되는데.
아, 진짜 개배고프네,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배가 고프지?
엉생가실? <laughs>
내, 내일 가실?
님들 야외 방송 할까요 우리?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너, 너. 일단 교체 요청 좀.
오케이.
체력이 너무 없다. 어, 교체 없잖아. 교체 카드 다 썼네.
저희는 구너입니다. 구너. 아스날 팬입니다.
아스날 맞습니다.
요새 또 아스날 철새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저희는 근본 있는 아스날 팬이고요.
맞아. 아, 내가 느낀 게 그 인스타를 내가 얼마 전에 처음 시작했잖아?
어. 예.
처음에 아스날 글 올릴 때는 별로 막 반응이 없었어.
예. 예.
근데 이제 요즘 올리니까 막 사람들이 늘어나더라고. <laughs> 아니 아니 관종은 안 됐고.
그래서 관종이 됐어요? 인스타 그거 위험해 되게.
왜?
하트 한번 많이 받는 순간 이제 그때부터 노예, 노예가 되는.
관종에 괜찮아. 난 이미 축구지상주의를 경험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한, 한, 한 오천 개 이상 안 받으면 감흥이 없어.
아. <laughs>
야, 축구지상주의 여러분 팔로우 해주세요. 어?
오천 개 이상 안 받으면 감흥이 없대.
감흥이 없어. 진짜 진짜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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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있다.
그래서 월드컵 때 행복했다니까.
진짜 럭키 따봉충 아니요?
그래, 야, 그래도 야, 팔로우 십오만이면은 야, 높은 거 아니냐?
그럼요. 솔직히 즐기는 남자들 구독자 삼만 찍을 거라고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아이, 구독자가 십오만이고 팔, 페이, 오.
오! 이건 내가 어쩔 수 없지.
오.
어.
어쨌든 구독자가 십오만이고 페이지가 삼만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러게. 정말 이상적인데?
아이,
아, 저걸 놓쳐버리네.
칠레전 때 좌석 어디 앉으셨어요?
저 이 등석 앉았습니다.
질하 질하 어서 오세요. 오! 오, 이거 지냐? 야!
오씨. 아, 이거 지금 바르셀로나 이기면 돼. 자메스, 하메스.
<laughs> 야!
오, 그래!
와, 강인이가 했다! 야, 아니야, 일단, 일단 기다려봐. 나 일단.
일단 그래. 아, 공 가지러 가야지! 근본 없는 놈아, 지금.
무슨 소리야. 지금 아데바요르 하러 가야지.
근데 말로.
오! 오, 오,
아.
<laughs> 똑같네, 똑같네, 똑같네. <laughs> 아, 끝나겠다.
<laughs>
오, 마지막, 마지막.
때려!
아, 뭘 때려, 뭘 때려. 아, 야, 야, 뭐야. 아, 이거 줬어야지.
<laughs> 아니, 야, 삼 분 추가 시간인데 구십사 분까지 갔었어.
아, 마지막 공격 기회였는데.
아니야, 이거 네가 페널티 박스로 들어간 순간 심판이 휘슬 불어.
아니야.
<laughs> 백 퍼센트야.
아, 이걸 때려버리네.
야, 피파 한두 번 해봐?
아이, 이런.